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이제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그 신하면은 신은 에, 이 피조물들에 비해서 뭔가 좀 능력이 있어야지 되고, 피조물들이 와가지고 뭘 좀 이렇게 소원을 구하면 들어주고 그래야지만 신으로서의 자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만세전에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말이에요. 보면 에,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스물네 시간 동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겠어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은 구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 예순여섯 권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 성경 말씀이 너무 중요한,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이제 받은 분들에게 성경을 기록하게 했는데, 재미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음, 이게 참 이게 보통 이게 축복이 아닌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가 기뻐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기뻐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듣고 지킬 때 복이 되는 거예요. 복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모든 해답이 있거든요. 우리가 왜 이 땅에 왔으며 어떻게 살아야지 되고 어디로 가야 될지 이거를 우리가 어디서 알 수가 없어요. 구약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질 않으면은 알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저 산골짜기 밑에서 조그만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걸 할머니 권사님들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인데 이게 각 위가 있고 동등하면서 하나라는 거죠. 보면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들이 모여가지고 삼위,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인데 이분들이 모여가지고 야, 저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을 하고 말씀을 듣지 않았으니까 저 이제 손을 좀 봐야지 되지 않겠어? 마귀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으니까 그게 바로 소위 말해서 행위 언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피조물은 아담은 죽음을 당하게 되고 그때부터 죽음이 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쫓겨나게 되고. 그런데 첫 아담은 인류를 망하게 했지만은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뭐를 약속하시냐면, 언약을 하시냐면 그 죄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피조물들에게 너희들이 그런 죄를 졌으니까 너희들이 그 해결해야지 돼. 에, 안 되겠어 이러지 않으시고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읽질 않으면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이제 이 내용을 알고 나서 아, 너무 감사하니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거예요. 메시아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든지 얼마든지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다른 이름은 없어요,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셔가지고 구약의 메시지는 전부 다 이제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물론 구약의 그, 어, 이제 그 이스라엘의 왕들이 마흔두 명인데요. 다윗하고 뭐 히스기야 몇 명 빼놓고는 전부 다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이런 엉망진창이죠. 그럴지라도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올 거야. 구세주가 올 거야. 드디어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왜냐하면 그 구약에 다 예언하신 말씀이거든요. 예언한 대로 하나님은 그냥 그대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오시자마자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하는데도, 여러분들 구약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할 때도 아브라함이 아, 나를 좀 선택해 주세요. 내가 이제 다른 그 이 원 역사에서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문제가 많은데 저를 선택만 해주시면 내가 믿음의 조상이 돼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드린 일을 하게 할 겁니다. 그렇게 안 했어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기쁘신 뜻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거예요. 우리가 감사한 게 뭐냐면 우리가 무슨 하나님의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돼가지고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폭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개혁자, 아, 영국의 존 위클리프 성서 이렇게 성경학자죠. 이분이 성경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 그냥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거기에 영향을 받은 체코의 야누스 대학 총장님이 맞아요. 우리가 성경대로 믿어야지. 음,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이 없어요. 성경 그냥 그대로, 이 성경 말씀 그냥 그대로 믿어야죠. 그래서 그 영향받은 마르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장 칼뱅 선생님이 아, 성경대로 믿어야지 되고, 이 여러분들 성경대로 그냥 그대로 믿는 것이 축복이에요. 옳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피의 복음이라고 하잖아요. 이 피의 복음이라고는 뭐냐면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이 안에 있는 거야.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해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해답이 없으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계시고, 우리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더블유씨비 홈스쿨하는 친구들이 이제 시험을 이렇게 보는데 대체적으로 점수가 잘 나오고, 대학교도 이제 오 년 빨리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군대 갈 나이가 돼서 사 년 빨리, 어떤 친구는 뭐 삼 년 빨리, 다 조금 빨리 이렇게 에, 그 대학을 졸업을 하고, 음, 장교로도 가고 이제 의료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도전하는 친구들도 있고, 대체적으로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젊은 청년들은 좀 빨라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는 뭐냐면 점수가 이렇게 잘 나오냐면은 책을 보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지 돼요. 그래야지만 골고루 문제를 내기 때문에 한 앞에만 조금 보면 안 돼요. 점수가 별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문제를 전부 다 풀어야지. 그러니까 성경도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다 보셔야지 돼요. 조금만 이렇게 앞에만 이렇게 그 책을 보더라도 앞에만 이렇게 앞에는 새까만데 뒤에는 그냥 전혀 허연 거야. 그러면은 이게 점수가 안 나와. 여러분들 전부 다 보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아, 구약을 뭐야, 여러분 요즘 신약 시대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러면 안 돼요. 구약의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에요. 구약을 모르는데 어떻게 왜 예수님이 오셔야지 되고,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지 되고, 음, 왜 로마서에 보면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기쁘신 뜻으로 우리를 위해서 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희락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 오래 참음의 하나님. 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겁니다. 근데 얼마만큼 사랑하냐면은 목숨을 걸면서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사랑하는데 특히 어머니들은, 물론 아버님도 마찬가지죠. 자녀들을 목숨을 걸면서까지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여러분들 자녀들을 위해서, 그래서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부모님들에게 그 자녀들을 비난한다든지 안 좋은 얘기를 한다든지 아무래도 그 자녀들이 그 아버지보다는 좀 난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하면은 어떤 부모님들도 좋아해요. 어머니들도 아래도 따님이 예, 권사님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그 권사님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계속해서 그 자녀를 주로 이제 부모님들은 자녀가 너무 어, 부족하고 혹시 실수하고 이럴까봐 주로 자녀들 자랑 자랑하지 않죠. 옛날 어르신분들을 보면은. 그러나 애를 같이 이제 그 부모님이 가끔 야단도 치기도 하고 어, 바르게 이제 교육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만은 다른 사람이 그 자기 자녀를 자꾸만 야단을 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요, 더 이상 관계를 끊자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관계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시는 거예요. 어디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기도할 때 자기 이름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제자분들한테 가르쳐 준 것이 뭐냐면은 너희들은 내 이름으로 기도해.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할 수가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에 정말 신앙생활 잘하신 분 중에서 많이 있습니다만 이 다윗을 보면은 자기가 그냥 그 나라가 풍전등화같이 힘든 그런 가운데 있을 때 나이가 십 대가 목숨을 걸고 나라를 이렇게 구했건만 그 사울 왕이 가만 안 내버려 두는 겁니다. 막 시기심 때문에 죽이려고 하고 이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이렇게 별로 이렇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문제가 없어서 문제가 없다기보다 사울 왕이 자기가 옳은 일을 했는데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했건만 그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니까는 이거 어떡하겠습니까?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좀 이렇게 구원해 주세요. 내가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합니다. 음, 예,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기도할 수가 있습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해 해도 여러분들 무방해요. 여러분들 기도해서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시편 십칠 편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보면은요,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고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웅킨 곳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이게 뭐 여기저기서 힘들고 어렵고 하면 이걸 내가 그냥 이거를 이게 극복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걸 못해서 제가 극복을 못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고자질하는 것 같고 일러 바치는 것 같지만은 아니에요. 그게 다윗은 지금 너무 어려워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도 구세주신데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이 잔을 어떻게 해주세요. 예수님도 아버지 되시는 성부 하나님께 너무 힘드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우리가 여러분들 자녀들도 힘들면 부모님에게 내가 힘들어요. 이것 좀 어떻게 도와주실 수 없을까요? 예, 여러분들 육신의 부모님이 아닐지라도 다른 분들에게라도 자기가 너무 힘들면은 좀 어떻게 도와줄 수 없을까요? 어, 우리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하나님의 자녀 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구원의 문제를 우리가 뭐 애쓰고 노력하고 이제 뭐 그래가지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개혁자들은 전부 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이거로 개혁에 성공한 겁니다. 다른 이름은 없어요. 우리가 자기가 노력하고 해서 그래도 아이 목사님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구원의 문제는요, 십자가에서 여러분들 피 흘려 돌아가시는데 우리의 공로는 예, 물론 이제 그런 생각할 수가 있죠. 우리의 공로는 일체 거기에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는 거야. 예수님만이 우리 중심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이제 약속에서요, 언약에서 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로, 아, 그거 뭐 십자가를 뭐 지러 와. 그때 십자가라는 것은 그 당시에 로마 제국 시대에 가장 죄를 많이 진 친구들을 십자가에다가 이렇게 죽여버리고 그러는데, 에, 이거 실패한 거 아니야? 그 이단이에요. 그.
그, 그런 세계관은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거야. 그분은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돌아가신 이유가 뭐냐면 그분이 무슨 죄가 있어서 십자가를 진, 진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은 핏값을 주고 우리를 샀기 때문에 우리를 절대로 놓치지 않으세요. 끝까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길 원하시고, 예수님은 오셔가지고 계속 사역을 하실 때마다 가만히 보니까 어떤 친구는 말이에요, 악한 영이 들어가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 겁니다. 어떤 친구는 또 육신의 병에 걸려가지고 정신적으로 또 오락가락하고 힘들고 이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정말 불쌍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게 의로가 가지고 우리가 의라고 하는 것이요, 이게 에, 이 히브리 언어로 뜻을 보니까 이게 의리라고 나와 있어요. 의리. 뭐 의리가 뭐 의리가 뭐냐면 관계성을 말하는 거예요. 관계성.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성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비유로 다 그런 말씀 주지 않습니까? 돌아온 탕자라든가 드라크마 비유라든가 무슨 또 포도나무의 비유라든가, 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은 거기 열매를 맺혀. 그 얘기는 뭡니까? 어, 여러분들 그 맞는 얘기입니다. 그게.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만 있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자녀가 금방 태어난 아이가 어머니가 돌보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그냥 뭐 애가 아프다 그러면은 들쳐업고 그냥 밤에 막 그냥 그 병원에 막 그 아이가 금방 죽을 것 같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냥 선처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 어떻게 좀 용서해 주세요. 이거 다 어머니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군대 가가지고 왜 여러분들 그 웁니까? 엄마 생각해서 우는 거예요. 어머니 생각해서. 그 어머니는 그저 우리 하나님은요, 그저 우리를 돌봐주시는데 끝까지 돌봐주시고, 마귀와 귀신들이 절대로 여러분들 이 피조물을 가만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그릇된 길로 인도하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에 넘어가지 않아요. 말씀으로 무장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 있다고 하는 것이, 아, 내가 돈이 많고 내가 권력이 많고 권세가 많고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시편 일 편에 뭐라고 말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사기당하지 않고 악인에게 넘어가지 않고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고 귀신들에게 넘어가지 않고. 여러분들 거짓 뉴스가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넘어가면은 주변 사람들도 굉장히 답답하고 걱정되고 또 부모님들은 뭡니까 진짜. 그래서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거짓 그런 뉴스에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한동안 보이스피싱에 넘어가가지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그랬더니 어떤 친구는 저한테 저 목사님 보이스피싱 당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할렐루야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 사기만 안 당해도 마음이 편한 줄 믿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사기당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어, 하나님 아버지, 제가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제대로 내가 지키지 못해서 문제지 말씀을 지키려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받게 도와주시고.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영에 속한 자지만은 육신이 있기 때문에 또 싸워야지 돼요. 그러니까 예수 믿었다라고 죄가 싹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존해서 우리가 성화의 단계를 가고 영화의 단계를 가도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야. 하나님은 절대로 떠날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 아예 이 피조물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한 분 한 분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신 거야. 바울 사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으니까 귀신이 우리 머리털 하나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귀한 자들이에요. 귀한 분들이에요. 저는 가장 그 부러운 분들이 신앙생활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저는 이 목사님들에 대한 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관계가. 그래서 목사님 하면 지금도 저는 목사님 그러면은 이렇게 봐요. 아, 저렇게 생긴 분이 목사님이구나. 이렇게 아, 뭐 이렇게 교회 다니는 분들 보면은 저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교회에 아, 저 교회 가고 싶다. 전 신앙생활 안 했던 사람이니까 들어와서 이렇게 보니까 다 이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네. 이렇게 생긴 사람이 목사네. 이게 여러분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게, 이게 다 관계성이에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은혜로 베풀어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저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은혜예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은혜예요. 은혜 받은 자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오래 참음과 자비의 양성도 우리의 힘으로 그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로 우리가 충성과 온유와 절제도, 아, 이 사람이 진짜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박수 쳐주고, 아, 그러시냐고 그러고, 아, 그 사람 또 만나고 싶고, 만나면은 이렇게 말이라는 것은 주거니 받거니거든요. 이렇게 말하면 아, 그러시냐고 그러고, 이렇게 참 훌륭하다 그러고 대단하다 그러고. 제가 주로 이제 우리 학생들을 교육을 할 때 어떤 방법을 쓰냐면은 그냥 대단하다 그러고 훌륭하다 그러고 어, 잘하고 있다 그러고, 이렇게 아, 걔 잘 못하는데 목사님, 아니 이게 잘할 거예요. 잘한다 그러고 훌륭하다 그러고 대단하다고 그러고. 여러분들 이렇게 이 더운 여름을 보내면서 어, 요즘 싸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목사님 영혼 없는 소리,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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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립 서비스라고 그러죠. 그냥 말로만 그냥 대단합니다, 훌륭합니다, 잘합니다, 어, 잘할 수 있습니다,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런 얘기를 영혼 없이, 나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는데 그냥 그러면은 그냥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야 됩니까? 맞아요. 여러분들 깊이 생각하면요, 대단합니다, 잘합니다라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지 정신입니까? 여러분들 그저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받은 자처럼, 그저 어, 내가 이, 이 여자 만난 게 정말 축복입니다. 이거요, 영혼 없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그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안 하고는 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앞으로 만약에 결혼을, 결혼한 분들 다 그래 보니까 내가 이 여자보다는 괜찮은 사람하고 내가 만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가세요. 요즘 이혼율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목사님들도 설교할 때 이거 설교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이번 아이들도 야단치면 안 되고 이렇게 체벌을 이제 교훈을 훈계를 목적으로 체벌하면 안 되는 게 현대 교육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학교 안에서도 아이들을 가리킬 때 뭐 핸드폰을 이렇게 이렇게 못하게 안 되든지, 또 밖에 나가 애들 이제 막 이렇게 수업 시간을 방해하면은 손 들고 있어. 저 때만 하더라도, 이 산업시대 때만 하더라도요, 아이들 중에서 가장 쉬운 벌이 뭐냐면은 바깥에 나가서 손 들고 있어요. 그건 거저먹기입니다. 학교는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공포의 노래입니다. 주로 학교는 매 맞으러 갑니다. 여, 여 학생들은 좀 그렇지 않겠습니다만 남학생들은 아주 좀 드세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좀 심할 정도로 이렇게 다루고, 군대에서 교육할 때는요, 이게 체벌을 아주 그냥 그 당연시 구타, 이게 보통, 근데 이게 다 없어져 버렸어요. 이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말을 안 듣고 막 그냥 뭐 선생님한테 막 덤벼들고, 지금 만평에 제가 계속 이 설교하는 내용이 뭐냐면, 만평에 아이들이 나한테 욕하고 때리고 나 학교 안 갈 거야. 그 어머니가 너는 그러나 가야지 돼. 왜? 너는 선생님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목숨을 끊고 어, 그래갖고 그냥 광화문에 많은 선생님 모여가지고 이건 아니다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 학기부터는요, 핸드폰 수업 시간에 보면은 그거 압수하고 어, 그동안에 그 반성문도 못 쓰겠어요. 다시 반성문 쓰고 또 수업 시간을 방해하는 친구들은 바깥에 나가야지 되고. 난 그거 마음이 영 안 좋아요. 씁쓸해요 진짜. 에, 아이들을 정말 사랑으로 인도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선생님들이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으로다가 우리가 진짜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때예요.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학부모님들 위해서도 기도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고 은혜로 인도해 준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